오늘 해볼 게임은 요즘 로블록스에서 나오는 게임 중에 엄청나게 그래픽이 좋고 진짜 재밌는 게임이니까 꼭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그런데 게임을 알려주는 사람이 나랑 표정이 똑같이 생겼어.
어, 뭐야, 쌍둥이 아니야?
아, 내가 더 귀엽지. 어허허.
음, 둘 다 귀엽게 생겼군. 일단은 스탠드부터 구입합시다.
스탠드?
자, 구매. 뭐야, 뭐가 구매된 거지?
이거 생겼어, 책상.
그러게, 판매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양털을 깎으세요. 아니, 경또야, 뭐야 이거. 경또야, 경순이야. 음.
아, 뭐예요?
아, <laughs> 갑시다. 저기요. 아니, 양들이 생겼네. 아, 일단은 요즘 여름이라 덥지? 내가 털을 시원하게 밀어줄게.
에에, 가만히 있어, 양들아.
윙. 아, 이거 너무 깎는 거 아니야? 윙.
예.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나한테 고마워하게 될 거다.
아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나한테 양털이 생겼어. 여기에 이제 양털을 올려놓으면 손님들이 와서 사가나봐.
첫 번째 고객이 오고 있다.
아니 손님, 아, 양털 가격 착합니다. 하나에 어, 십만 원. 어. 왜 안 들어오시지?
안 오는 거 아니야?
어, 표정이 안 좋아. 십만 원이라니까. 아, 와, 구백 원 줬어.
어?
어, 팁도 줬다고요? 잠깐만요. 십만 원이라니까요. 왜 구백 원만 주세요?
아니, 이럴 수가.
양털로 많은 걸 할 수 있지. 나는 바지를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팔 거야.
양털로 바지를 만들 수 있구나.
짠, 청바지를 만들어서 한번 팔아볼까? 아니, 그 사이에 양들 털이 벌써 다 자랐네.
다시 밀어줄게.
에, 나한테 고마워하게 될 거야.
끼.
아, 요즘 여름은 너무 더우니까.
시원하지, 얘들아?
자, 이제 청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들어간다. 오, 진짜 만들어지고 있어.
띠.
어, 청바지 하나 나왔네.
뒤에 <laughs> 매달려 있다, 바지.
여기에 이제 올려놓으면 청바지도 누가 사가나봐.
아니,
자, 어, 그런데 우리는 또한 밀밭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밀을 깎는 것을 시도해주세요.
여기 밀이 있다.
쓱싹. 아니, 이거를 휴지통에 넣으라고요?
어이?
아니, 밀을 넣을 곳이 없다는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아이, 저한테 이런 훈련을 시키다니 경또 가만두지 않겠다.
뭐, 뭐야, <laughs> 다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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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은 그게 다야. 놀아줘서 고마워.
튜토리얼 끝났나 보다.
이제 이걸로 돈을 벌고 부자가 되는 거지. 아주 좋아. 어, 경또 오늘 아르바이트생으로 고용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시급은 양털로 드릴게요.
뭐, 뭐예요? 돈으로 주세요.
<laughs> 그런데 손님이 안 와요. 잠깐, 그 사이에 또 털이 자랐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 찡찡찡찡찡.
양들이 털이 엄청 많이 자라네?
청바지를 사가주세요. 청바지가 더 비싸다고요.
띠.
잠깐만, 양털은 하나에 삼 원. 이게? 에이? 청바지는 육 원? 아니, 이래가지고 언제 부자가 된다.
음.
아, 안되겠습니다. 아주 부자인 손님을 불러야겠어요.
부자 손님?
리치 고객 곱하기 칠십오 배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 로벅스로 사야 돼.
아, 부자 손님 다섯 명을 돈으로 사겠습니다. 아, 부자를 돈으로 구매하겠어.
나 이제 엄청나게 부자 손님이 올 거야.
어!
어, 저기 온다. 와!
부자 군단이 온다.
근데 이거 일회용 아니겠지 설마? 오, 아니 곱하기 칠십오 배의 돈을 준대.
부자 모자까지 쓰고 오다니.
어, 나 지금 돈 엄청 많이 올라가.
우와!
다 사주세요, 다 사주세요. 그런데 손님들 이제 설마 이 돈 쓰고 딱 한 번이 끝인가요?
설마.
아니, 일회용 손님이었던 거야? 안돼, 내 로벅스.
이거 로벅스가 더 <laughs> 나가겠는데?
아니, 이럴 수가. 삼백십 원 정도 벌자고 지금 로벅스를 그만큼 쓴 거야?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뭐야, 양털이랑 바지가 다 나가버렸잖아 벌써.
저기요, 빨리빨리 갖다 주세요. 빨리요.
아, 알겠어요. 잠깐만요 손님, 좀 기다리세요. 일단은 음, 털을 깎아야 되니까요. 찡. 아, 양이 너무 부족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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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양을 좀 구, 구매해볼까? 양 구매.
응. 구매.
오, 양이 나온다.
어, 귀엽다.
구매.
한 마리씩 나오는데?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아, 뭐야, 양을 세다 보니까 잠이 들어버렸어. 양 네 마리.
아.
아, 양 다섯 마리. 아, 이제 그만 세야겠어. 아, 이제, 이제, 이제. 아니, 공간이 없음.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럴 수가. 이거 칸이 너무 부족한데?
칸도 늘릴 수 있나?
칸을 늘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바지도 만들어야 되고.
바쁘다 바빠.
띵. 아니, 공간이 너무 없잖아.
이...
일단은 여기요. 아, 양털을 가져가세요. 바쁘다 바빠. 찡. 이거를 대신해줄 사람을 구해야겠어. 여기 있다. 깎는 사람. 그들은 당신을 위해 양털을 깎을 것입니다.
오!
빨리 깎으세요. 어, 당신을 고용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어디? 어, 저기요. 아, 빨리 돈 주는 거니까 빨리 저기 가서 일하세요.
왜 이렇게 느려? <laughs>
<laughs> 너무 느린데? 어, 간다 간다.
휴.
어, 어, 보자 한번. 오, 대신 깎아준다. 띵.
찌.
아주 좋아. 어, 잠깐만요. 바지 드릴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뭐야, 마스코트. 그들은 당신의 고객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삐에로인가?
이러면 돈 더 주나요, 손님들이? 어, 여기 있다. 마스코트 피에로. 자, 손님들을 더 즐겁게 하고 팁을 많이 받으세요.
과연.
그것이 당신의 임무. 와, 이렇게 많이 갖다 준다. 알아서.
오.
업그레이드. 어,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제 바지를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네.
오호.
일단 이것저것 다 다른 것 좀 설치해볼까요? 여기 스탠드 또 구매하자.
업그레이드. 네.
자, 여기서는 뭘 팔 수 있을까? 어, 옷을 파네?
아, 여긴 티셔츠다.
그러면 공장을 또 설치해. 새로운 재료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무를 가져오세요.
여기 나무 있던데? 여기?
어디요?
이쪽에.
어, 도끼를, 도끼를 만들래 일단은.
어, 여기다 도끼 오백 원. 제작 완료. 이제 나무를 자르래.
여기 은근 할 일이 많은데?
아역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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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역차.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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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어, 쩌쩌쩌쩌.
아, 보통 일이 아니야. 나무가 충분합니다. 이제 이걸로 옷을 만드세요. 아, 옷이 아니네? 아, 뭐야, 이쪽으로 가져가래. 뭐야, 여기.
오잉?
뭔가 해야 될 게 엄청 많군. 나무, 나무를 더 가져와. 아, 바지를 얻었어. 아, 정신없다. 잠깐만. <laughs> 손님들 여기 알아서 죄송하지만 잠깐 사가주세요.
나무를 또 베어야 되는 건가?
거의 끝났대. 일단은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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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 저기 아까부터 저만 일하는 기분인데. 아.
아,
저기요, 알바생 뭐하세요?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나무가 다섯 개가 부족했네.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됐다. 이제 이 이후로 만들 거는 나무가 계속 필요합니다. 그게 다입니다. 다음번까지. 아니 뭐야 이 경또. 어, 아주 마음에 안 들어.
저 아니라니까요?
아, 차차차차차. 설명을 대충 하고, 하고 갔어요. 어.
아,
잠깐 정신없었지만 일단 티셔츠를 먼저 만들어 봐야겠어.
좋아요. 여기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자, 여기 티셔츠를 어 이미 만들어지고 있었잖아.
오, 만들었다.
양털 다 위로 올리고. 아, 양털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
어이?
일단은 여기 티, 어, 민또와 경또의 프리미엄 티 무려 십만 원.
<laughs> 십만 원.
<laughs> 아, 와, 그래도 인기 많다.
아.
이거 봐봐.
오,
아주 좋은걸. 에, 차차차. 여기 바지도, 바지도 사가세요.
바지도 필요해요, 바지.
어, 여기 왜 이렇게 손님이 많아? 아, 여기가 그거다. 이렇게 밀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여기 도대체 무슨 농장이길래 이것저것 다 사간다. 여기 밀 사가세요.
옷도 팔고 양털도 파는 다 아주 다 팔아.
안되겠다. 우리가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 농부를 한 명 이렇게 고용해야겠어.
이거 뭐야, 스토커?
어, 스토커. 공장에서 아이템을 수집하여 스탠드를 채웁니다. 아, 이, 이 사람들이 이제 청바지도 만들어주고 옷도 만들어주는 사람이래요.
오, 대신 채워준대요. 오, 편리하겠다.
다들 고용해. 그냥 어디선가 나타나겠지. 계속. 어이, 벌써 여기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아주 좋아.
자, 각자 일하세요. 제가 다 돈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어뜰 어뜰 어뜰.
허들, 허들, 허들. 민도 앞에서는 열심히 일한 척. 허들, 허들, 허들.
아이 뭐야. 아, 여기 대신 청바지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이 사람인가봐.
아하.
여기요, 농땡이 피우지 마세요. 지금 그쪽한테 주는 돈이 얼마인데 빨리 일해.
허들, 허들.
아흠, 왜 일 안 하지? 저기요. <laughs> 어, 이 사람 왜 일 안 하지? 어, 이 사람 직원이 아니라 손님인가? 뭐야, 왜 일 안 해요? 어, 여기 움직인다, 움직인다.
여기 티셔츠랑 바지를 나르고 있어.
어, 그러니까 잠깐, 이 사람은 움직이는데 이 사람은 안 움직여. 너 뭐야, 너.
저기요!
저기요, 당신 당장 해고입니다.
아, 저요?
아, <laughs> 아니요.
<laughs>
이제야 좀 공장이 돌아가는군. 잠깐, 여기는 도넛을 판매하는데, 도넛?
도넛!
잠깐, 여기 삼천육백 원 넣고 나무를 열 개 캐와야 된대. 일단 나무 캐자.
나무.
나무를 한 번에 더 많이 가져오고 싶은데 어, 여기 있다. 큰 배낭. 이거를 하면 다섯 개를 더 추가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나봐요.
어.
자, 그러면은 이걸 구매했으니까 나무를 열심히 캐보자. 앙차, 앙차. 이제 열 개씩 들 수 있겠지?
아차, 아차, 아차.
앙차. 어, 진짜 열 개씩 들겠다. 앙차.
아차, 아차.
좋았어. 갑시다. 아차, 아차, 아, 저기요. 저기 왜 일 안 하세요? <laughs> 아, 뜰, 어, 뜰.
아.
와, 뭐야 이거. 이거 봐봐.
와, 탑이 쌓였다. 이것 좀 사가세요.
자, 이제 먹을 거. 자, 여기에도 이제 공장을 짓겠습니다. 오 분. 아니, 나무를 열 개 또 가져와야 돼. 이거 정신없다.
나무가 되게 많이 필요하다.
어, 이제 나무가 여기 별로 없는데? 아니, 아차, 아차. 좋아, 좋아. 나무는 되게 늦게 자라네.
썩썩썩썩썩썩.
아차, 이 정도면 충분해. 갑시다. 맛있는 도넛을 먹을 때예요. 아주 다들 열심히 일하고 있군. 음, 시급은 저희 양털로 주니까 다들 열심히 일하세요.
지금을 누가 양털로 줘야 돈으로 줘야죠.
양주인 마음대로예요. 어, 뭐야. 자, 여기에 뭐야, 밀을 넣으래. 밀. 아, 이것도 나무가 열 개가 필요하네.
나무 또 가져오자.
아니, 내가 나무꾼도 아니고. 아, 다시 나무를 캐. 앙차, 앙차, 앙차. 원래 이거 전래동화 생각난다. 아, 선녀와 나무꾼. 하지만 저는 나무꾼이고 경또는 먹보죠. 아차.
뭐예요? 먹보야?
먹보와 나무꾼 갑시다.
거기서.
<laughs> 여기 맛있는 이제 도넛이 나올 거야. 오!
오!
아, 여기 밀을 이렇게 캐고 그리고 여기다 넣어줘요. 짠. 이러면 밀가루가 나왔어.
밀가루다.
자, 밀가루를 여기다 넣는 거야.
여기다가 넣는 거야.
그러면 도넛이 나와. 경또 훔쳐먹을 수 있으니까 바로 내가 여기서 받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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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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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어, 도넛은 하나에 가격이 엄청나. 이십팔 원이야.
이십팔 원.
와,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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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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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돼. 어, 여기, 여기 이 사람이 막으러 왔다.
아.
어, 이제야 움직이는군. 저기에 가만히 있던 사람이 이제야 움직이기 시작했어.
내가 먹으려고 하니까 움직였어.
와, 공장이 아주 잘 돌아가는걸.
대박 났어.
어, 여기 또 재밌는 게 있어.
스탠드 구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우유?
우유다.
우유 같은데?
나무가 열다섯 개나 필요한데?
아니, 가죠, 먹보씨.
나무 캐러 갑시다.
저는 나무꾼입니다.
나무꾼 따라와.
알겠습니다, 먹보씨.
아,
아, 아, 아, 둘. 아이, 뭐야, 나 지금 등에 이상한 게 자꾸 생겼어.
아, 네, 아, 네.
약간 이거 두 번 왔다 갔다 거려야겠다. 왜 나한테 옷이 있지? 옷 여기 있고요.
자, 여기 도넛도 여기 있습니다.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아니, 또 가야 돼. 나무가 조금 부족해요. 와, 그래도 이제 돈 엄청 많이 벌린다. 여기 있는 친구들이 다 알아서 일을 해주고 있어.
여기 허들 허들.
어, 또, 어, 또, 어, 또, 어, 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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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충분합니다. 갑시다. 자, 이제 맛있는 우유를 만들 겁니다. 도넛에 우유 먹어도 엄청 맛있겠다.
엄청 맛있지.
자, 여기에 넣으면, 아, 이제 나무 좀 그만 캐고 싶어요. 어, 우유다, 우유.
우유 이십 원.
아, 여기 또, 또 만들어야 돼. 나무. 아, 이거 나무 지겨워. 아, 이제 돈이 없어. 아니, 이럴 수가. 지금 돈이 여기 밑에 봐봐요. 되게 느리게 벌리지.
어.
돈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거 안 팔리는데 제품들이?
우리 가게 망한 건가? 저기요 손님들, <laughs> 아니 여기 바지도 여기 많이 좀 사가세요.
아.
아니 이거 옷이 왜 이렇게 잘 안 팔려? 여기 사가세요 손님들. 나무가 필요하다. 나무. 아, 자, 환경을 훼손하는 민또. 아, 이러면 안 되지만, 에이, 지지지, 돈을 벌기 위해서.
나무 빨리 캐. 빨리 캐.
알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사장님. 아, 잠깐, 누가 사장이야 이거?
내가 사장이야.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빨리빨리 일해.
알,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아, 차차차차, 돈이랑 다 넣으면, 오!
어메.
아니, 여기서 우유를 짜야 돼. 우유를 어떻게 만든담?
어, 밀을 주라는데?
아, 그래, 밀을 넣자. 그러면 찡. 밀을 넣으면은 우유가 나와요. 과연
어메.
이거 엄청 비싸겠다. 어, 우유 생겼다. 우유 얼마예요? 아, 우유 이십 원? 아, 잠깐만요. 우유가 요즘 물가가 얼마인데 이십 원이야.
이십 원. 아.
이렇게 못 팝니다. 우유 하나에 이십만 원은 받아야 돼요.
<laughs> 이십만 원 너무 비싸다.
<laughs> 아, 그렇지. 그건 그렇지만. 아. 이제 업그레이드 해줘서 돈을 벌어야겠는데? 잠깐만 저를 따라오세요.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면 여기 근로자 부스트라고 있습니다. 직원들을 십 분 동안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게 하겠어요.
로벅스. 어, 어.
움직여! 과연! 오, 엄청 뭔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엄청 빨라요. 양털 깎는 사람 보, 보세요. 호, 호다다다다다.
와, 뭐야 이거! 달, 달리면서 하는데 그냥? 아주 좋습니다. 아, 열심히 움직이세요. 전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여기 우유도 많이 쌓였고, 아니 뭐야 이거, 이거는 <laughs> 인기가 너무 없다.
어. 이거는 아까부터 잘 안 팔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하늘에 탑을 쌓았는데?
아니 이거 진짜 탑 쌓아도 되겠다 이거.
제발 이것 좀 사가세요, 손님들.
<laughs> 이거 도대체 뭐야.
제발요. <laughs> 싸게 드릴게요.
아니 경또가 많이 훔쳐먹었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없어 이거.
음, 아음.
아, 저기요, 심심할 때마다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아, 마스코트 업그레이드.
입을 싹 닦아야지. 음.
손님들을 더 즐겁게 해주세요. 아, 팁을 많이 달라고 하라고요. 안되겠어. 비장의 무기 엄청나게 강력한 손님을 불러야겠다.
어?
바로 늑대인간.
늑대인간 고개?
곱하기 백 돈을 준대.
그거
그러기엔 너무 비싸긴 하다. 아, 이거 딱 한 번밖에 안 오는 거 아니야?
이것도 한 번인 것 같은데?
노린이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구매했습니다. 늑대인간을 보러 가시죠.
여기 기다려보자.
오!
뭐야?
어? 어디서 늑대의 소리가 들리는데?
어, 잠깐, 늑대인간, 늑대인간. 비싼 거, 비싼 거.
어?
아니 뭐야? 아, 우유? 어.
어, 간다.
저기요, 그래도 삼백 로벅스 정도 썼는데 일회용인가요? 손님, 좀 더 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저기요, 손님, 좀 더 사줘야 되잖아.
저기요? 에?
<laughs> 손님.
아네! 우유만 사고 간 거야?
아, 뭐야?
아니,
아니, 아, 늑대인간은 우유를 좋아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이제 알았어. 어.
아니, 뭐 삼백 로벅스에 한 번이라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아.
어쨌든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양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양털을 깎아서 이렇게 바지도 만들 수 있고, 아, 찌찌찌찌. 여기 우리가 따뜻하게 입는 옷도 만들 수 있고, 아, 찌찌찌. 그리고 맛있는 쿠키, 아, 이건 내가 다 챙기고, 아, 찌찌찌.
저기 근데 사장님 저 월급 주셔야죠.
아, 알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음.
휴, 이제 드디어 월급을 받는 시간인가. 음.
자, 월급을 줘볼까? 아, 약속대로. 아, 저, 잠깐만요. 아, 저, 저, 찡. 자, 경또 알바생 어딨죠?
사장님!
자, 이거 가져가세요.
뭐예요?
아, 아, 여기 재고도 많네요. 여기 다 가져가세요, 이거.
설마 이 양털이 월급이에요?
아, 아, 불만 있으면 신고하던가. 아.
아, 아, 띠레레레레레레레 띠레레레레.
<laughs> 아니, 아니, 어디 신고하는 거야?
거기 경찰서죠? 여기 양털을 깎아서 양털로 월급을 주는 아주 나쁜 사장님 있어요. 빨리 잡아가세요.